올 한 해 52주 동안 여러분의 가정과 그리고 자녀들과 여러분의 모든 생업 위에 하나님께서 부으시는 만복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옆에 분을 한번 인사할까요? 올 한 해 더 건강하세요. 시작. 자, 그리고 제가 하나님의 복이 이러면 여러분들 막 옆에 분들에게 펑펑펑 아시겠죠? 자, 하나님의 복이! 이 말 좀 있습니다. 이 하버드 대학교의 위건 박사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직장과 가정과 그리고 사회생활 등 이 각 분야에서 이 실패한 사람들을 조사했습니다. 실패한 사람들의 이 원인을 분석한 결과 이 전문적인 지식이 없어서 실패한 경우가 불과 15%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의외의 결과였습니다. 우리가 보통 사람의 실패의 원인을 찾으면 전문적인 지식이 없거나 경험이 부족하거나 노하우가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우리가 생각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 나머지 85%의 사람은 어떻게 실패했느냐 하면 바로 인간관계를 잘못했기 때문에 실패했다는 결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성공과 실패 그 사이에 숨어있는 인간관계를 우리가 잘 알아야 합니다. 그만큼 인간관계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나에게 잘 다가오지 않아요. 저 사람을 보니까 저 사람 주위에는 사람이 너무나 많은데 내 주위에는 사람이 없어요. 이것은 자신에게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어떤 관계를 가지느냐 하는 것입니다. 좋은 관계를 가지고 살아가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모든 일들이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관계가 가장 좋아야 할까요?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좋아야 합니다. 가족은 물론이고 성도들, 그리고 모든 사람들과 이웃들까지 우리는 좋은 관계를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굉장히 잘 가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못되면 모든 것이 잘못되기 때문입니다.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는 이 관계를 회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이 레위기의 핵심은 거룩입니다. 거룩은 구별, 분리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으며 그 뜻을 이루어 가기 위해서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거기서부터 신앙의 삶이 시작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누군가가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게 질문했을 때 어떻게 대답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요, 하나님의 말씀에부터 시작이 됩니다. 어떤 제도나 형식이나 관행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 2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잘 이루어야 하는 것이죠. 이것이 뭡니까? 거룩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구별되고 구분된 거룩한 자녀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날 한국 교회가 왜 세상으로부터 비난을 받고 있습니까? 그 이유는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룩하게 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거룩한 삶의 실제적인 모습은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레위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룩, 이 거룩에 대해서 세 가지 요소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거룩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레위기뿐만 아니라 성경 처음부터 끝까지 곳곳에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세 가지 중에 첫 번째가 뭐냐면 하나님에 대한 거룩입니다. 거룩한 예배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거룩한 예배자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레위기 1장에서 10장까지 보면 5가지의 예배 제도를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관심은 예배자에게 있습니다. 예배자는 거룩하게 선택된 자들입니다. 그래서 예배자는 나의 감정과 상황에 따라서 내 방식대로 예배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식대로 예배하는 예배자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나답과 아비후를 잘 압니다. 레위기 16장에 가보면 나답과 아비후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들이 하나님께서 정해 놓지 않은 예배, 하나님의 그 매뉴얼대로 예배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에 보면 이 사람들이 다른 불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 드렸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다른 불은 원어를 해석해 보니까 이상한 불, 빗나간 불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생각과 편리에 따라 예배함으로 하나님의 마음에서 벗어나게 된 것이죠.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배에 대해서 지루함을 호소합니다. 여러분, 예배가 지루하십니까? 우리 교회 성도들을 보면 예배 지루함을 전혀 느끼지 못하는 것입니다. 얼굴에 빛이 반짝반짝반짝 나는 것 같아요. 왜요? 설교가 짧으니까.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배에 대해서 지루해하고 있는 그 이유가 뭐냐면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설교가 길다는 거죠. 예배가 지루하다입니다. 어느 날 40대 아들과 60대 어머니가 이야기를 합니다. 아마 여러분 공감이 되실지 모르겠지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들이 엄마에게 이야기합니다. 교회를 나가기 싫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머니, 저는 예배드리기 싫은 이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주일 아침은 늦잠 좀 자고 싶어요. 두 번째는 장로님들의 기도가 너무나 길어요. 세 번째는 성가대의 불협화음이 싫어요. 그 말을 듣고 있던 어머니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를 드려야 하는 세 가지 이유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예배는 선택이 아니라 의무다. 예배는 사람과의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다. 세 번째, 너는 그 교회 담임 목사다. 절대 교회를 빠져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예배를 아무렇게나 드려서는 안 됩니다. 저희 어릴 때 부모님들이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된다고 이야기했습니까? 옷을 사가지고 오면 절대 이 옷은요, 주일 되기 전에 못 입어요. 신발도 주일 되기 전에 못 신었어요. 헌금요? 10,000원짜리, 5,000원짜리, 1,000원짜리 할렐루야 이래 안 했어요. 다리미질을 하고 깨끗하게 만들어 성경에 끼워서 헌금을 하고, 그 옛날 시골에는 주일만 되면 어찌 그리 하얀 소복을 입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은지 우리 어머니들이 그렇게 옷을 정갈하게 입고 예배를 드렸다는 말입니다. 오늘 시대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 MZ세대를 보십시오. 교회 나올 때 얼마나 기가 차게 옵니까? 슬리퍼를 신고 오고 체육복을 입고 오고 머리는 지 뜯어가지고 하여튼 희한하게 와요. 여러분, 예배는요 절대 아무렇게나 드려서는 안 됩니다. 예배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 예배 가운데 성령의 임재가 임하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이곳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다는 자들의 태도가 과연 어떻게 되어야 하겠습니까? 우리 모두가 52주 올 한 해 정말 예배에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거룩입니다. 두 번째는 자신에 대한 거룩입니다. 자신에 대한 거룩은요, 성결로 이어집니다. 성결한 삶을 살기 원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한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자신에 대해서 성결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에 대해서 두려운 마음이 사라지면 자신을 성결하게 지키지 않습니다. 굳이 내가 그렇게 살 필요가 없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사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의 소견대로 행동했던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지니까 내 마음대로 내가 편한 대로 신앙생활 하는 겁니다. 옳고 그름에 대한 분별력이 사라집니다. 모든 삶의 기준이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되는 거예요. 오늘 바쁘니까 다음 주일 또 예배 드리면 되지. 주일이 오늘 한 번뿐인가? 다음 주도 있고 그 다음 주도 있으니까 다음에 드리지. 하나님에 대한 두려운 마음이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하나님에 대한 두려운 마음이 사라지게 되면 여러분, 세상을 두려워하게 되는 거예요. 사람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먼저 가져야 하는 거죠. 여러분, 나를 정결하게 하는 키가 어디 있습니까? 그것은요, 나를 귀하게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나를 귀하게 여긴다는 것은 나를 지으신 하나님을 귀하게 여긴다는 의미입니다. 나를 귀하게 여기는 사람은 자신의 몸과 마음을 성결하게 하는 사람입니다. 몸을 깨끗이 씻을 뿐 아니라 내 속에 잠재되어 있는 사상과 온갖 더러운 생각들을 다 버리고 나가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영적으로 대청소를 해야 하는 겁니다. 올 한해 여러분, 여러분 속에 잠재되어 있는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그 모든 것을 다 벗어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전에는 알지 못해서 잘못 살았다면 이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으로 자신을 성결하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전에 먹고 마시는 것이 그냥 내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 했다라면 이제부터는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제는 세상의 문화를 버리고 거룩한 하나님의 문화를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기 전에, 제가 예수님 믿기 전에 제가 군대 가서 예수 믿었는데 예수님 믿기 전에 든 생각이 뭐냐면 교회는 재미없었어요. 정말 재미없는 교회가, 재미없는 곳이 교회였어요. 교회 가면 뭘 할 수 있습니까? 술도 마시지 못하고 담배도 피지 못하고 뭐 오락도 다 못 가잖아요. 너무 재미없는 곳으로 여긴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믿고 나니까 이처럼 재미있는 곳이 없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탬버린 안 쳐도 돼요. 손뼉만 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성도들과 함께 나누고 먹고 마시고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이제 우리 교회 안에 거룩한 하나님의 문화로 우리가 만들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가나안에 들어갈 때 명령한 게 있어요. 뭐냐면 너희는 절대 가나안에 들어갈 때 그들의 풍속을 따르지 말라고 명령했습니다. 풍속이 뭡니까? 가나안 땅에 있는 문화예요. 가나안의 문화가 어땠습니까? 그들이 신전에 들어가서 우상을 숭배하고 그 옆에서는 성적인 행위를 했습니다. 이것이 그냥 보편적이었습니다. 그렇게 문화를 따라 살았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문화에 대해서 너무나 관대합니다. 예배 시간에 핸드폰으로 성경을 찾으면서 시대가 그러니 어쩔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만 찾습니까? 거기서 깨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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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자 받아 문자 받아 또 한 번 더 보게 되고 뭔가 갑자기 뭔가 뜨면 또 보게 되는 거예요. 다른 것도 하게 돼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평등해야 된다는 이유로 동성애를 합법으로 만드는 것을 시대가 그러니 어쩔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 가증한 일입니다. 반드시 여러분, 이것은요 죄악입니다. 우리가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되는 것은요, 죄는요 문화를 타고 온다는 겁니다. 나를 성결하게 지키기 위해서는 영적인 분별력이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 앞에 기도가 된다는 사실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각도 거룩하게, 우리를 성결하게 잘 지켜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이웃에 대한 거룩입니다. 이웃을 돌아보는 것이 하나님께 바치는 거룩입니다. 사실 이웃에 대해서 거룩해야 된다는 말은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레위기서를 보면요, 하나님께서 거룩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하나님에 대해서도 거룩하고 자신에 대해서도 거룩하고 이웃에 대해서도 거룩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라. 하나님께 한 것이에요. 하나님께 한 것은 거룩함으로 나아가야 되잖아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 한 것이 이웃에게 한 것이고 이웃에게 잘못한 것은요, 하나님께 잘못한 것이나 마찬가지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모두가 잘 사는 사회를 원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그리스도인들의 사회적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사회에 어떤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까? 사회적으로 약자를 보호해야 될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눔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생각과 마음에 맞지 않는 사람이라도 사랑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거룩입니다. 친할 수 없는 사람, 만나고 싶지 않은 사람, 절대 용서가 되지 않는 사람들과 어울리는 사람, 이것을 우리는 거룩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삶에 이상한 징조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거룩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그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예수님에 대해서 거룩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나 자신을 성결하게 지킬 필요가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나와 우리 가정, 우리 자녀들도 살기 빠듯한데 내 이웃을 돌볼 수 있는 겨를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은 절대 없습니다. 여기저기 곳곳에서 조금씩 조금씩 갈라지고 무너지다가 완전히 주저앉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거룩, 나 자신에 대한 거룩, 이웃에 대한 거룩 잘 실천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을 가장 잘 실천한 이상적인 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 바로 초대교회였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우리의 말과 행동 그리고 모든 삶을 항상 주목합니다. 2023년 포항 우리 교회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빛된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을 담아 예배와 삶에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로 인해 세상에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어 오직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이 2023년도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